리얼리티 트랜서핑 제이십 장 성공의 물결. 행복의 파랑새, 행운의 수레바퀴와 같은 비유는 꽤 확고한 물질적 근거를 가지고 있다. 성공과 실패는 얼룩말의 희고 검은 줄무늬처럼 서로 번갈아 가며 온다고들 한다. 어떻게 하면 우리의 인생에서 검은 줄무늬를 없앨 수 있을까? 생각은 부메랑처럼 당신에게 되돌아온다. 펜듈럼과 정반대의 것. 이제 숙제검사 시간이다. 어떤 펜듈럼을 건설적인 것이라고 할 수 있겠는가? 그 대답은 건설적인 펜듈럼은 없다 이다. 이 말은 모순처럼 들리겠지만 사실이 그러하다. 독자 여러분, 기분 나쁘게 여기지 마시라. 그 질문은 흥미를 불러일으키기 위한 것이었다. 모든 펜듈럼의 중요하고도 유일한 목표는 지지자들에게서 에너지를 얻어내는 것이다. 에너지를 얻어내지 못하면 펜듈럼은 멈춘다. 펜듈럼은 자신에게만 건설적이고 당신에게는 결코 건설적이지 않다. 당신은 에너지를 빼앗기는데 거기에 건설적이고 창조적이랄 게 무엇이 있겠는가? 물론 펜듈럼은 다양하기 때문에 파괴적이고 공격적인 정도도 펜듈럼에 따라 그만큼 다양하다. 예를 들자면 비치발리볼 클럽이 겨울 수영 동호회에 반기를 들고 일어나는 것을 상상하기는 어렵다. 또한 비치발리볼 클럽이 당신의 인생을 망칠 리도 없다.
그렇지만 비치발리볼 클럽의 펜듈럼 역시 그 지지자들의 에너지를 먹고 산다. 그들이 비치발리볼 경기에 실증을 내면 클럽은 그 수명을 마칠 것이다. 그러나 이것은 자유와 심지어는 목숨까지도 빼앗길 수 있는 폭력 조직원의 조직원이 되는 것과는 다르다. 당신은 이 말에 반론을 제기할지도 모른다. 내가 헬스클럽에 다니면서 오로지 나 자신을 위하는 일에만 마음을 둔다면 어떻게 펜듈럼에게 에너지를 빼앗길 수가 있겠는가? 당신이 자신에게만 초점을 맞추든 안 맞추든 그것은 문제가 되지 않는다. 그래도 당신은 헬스클럽의 규칙을 따라야만 한다. 집에서는 당신 마음대로 모든 것을 할 수 있지만 헬스클럽에서는 모든 회원이 시스템이 정해놓은 규칙을 따라 동일한 방식으로 행동한다. 그래서 그들은 집단적 에너지를 헬스클럽 펜듈럼에게 내어주고 있다. 만일 모든 회원이 떠나버린다면 그 펜듈럼은 더 이상 에너지를 받지 못해 멈추어 버릴 것이다. 이제 질문을 다른 방식으로 던져보자. 당신의 에너지를 필요로 하지 않는 에너지체가 있을까? 그렇다. 그런 에너지체가 실제로 존재한다. 그중 하나가 바로 성공의 물결이다. 그것은 당신 개인에게 운 좋은 상황들이 우연의 일치처럼 한꺼번에 일어나는 것이다. 모든 사람에게는 자신만의 성공의 물결이 있다. 처음에 약간의 행운이 찾아오다가 그 뒤에 다른 예상치 못했던 즐거운 사건들이 물결처럼 밀려오는 경우가 많이 있다.
인생의 크나큰 행운의 시기가 마치 물밀듯 덮쳐오는 것 말이다. 이 같은 물결이 날마다 나타나는 것은 결코 아니다. 그것은 첫 번째 성공에 즐거운 비명을 지르면서 활기찬 기분에 젖어 있을 때만 찾아온다. 행운의 수레바퀴와 행복의 파랑새라는 말은 한갓 추상적인 비유가 아니다. 성공의 물결은 당신에게 행운이 되는 인생 트랙들의 다발이다. 가능태 공간에는 이 같은 금광맥을 포함하여 모든 것이 다 있다. 그런 금광맥의 표층을 발견하고 약간의 행운을 얻었다면 당신은 그것을 따라 행운이 잔뜩 쌓여있는 다른 광맥을 타고 들어갈 수 있다. 거기에는 새로운 행운이 당신을 기다리고 있다. 그러나 만일 첫 번째 성공 후 불행이 그 추한 얼굴을 다시 치켜든다면 그것은 파괴적인 펜듈럼이 당신을 금광맥으로부터 벗어나게 만들었음을 의미한다. 성공의 물결은 당신의 에너지를 전혀 취하지 않으면서 행복을 가져다 준다. 그것은 헤엄치다 지쳐버린 사람을 해변으로 데려다 주는 파도와도 같다. 성공의 물결은 당신을 행복한 인생 트랙으로 옮겨다 준다. 성공의 물결은 펜듈럼과 마찬가지로 당신의 운명에는 관심이 없다. 하지만 그것은 당신의 에너지를 필요로 하지도 않는다. 원한다면 그 물결을 타고 함께 가라. 당신이 원하지 않는다면 물결은 미련 없이 당신을 비껴 지나갈 것이다. 성공의 물결은 다른 사람들의 에너지를 먹고 살지 않으므로 일시적인 구조체로서 존재한다. 그래서 그것은 결국 사라질 것이다. 마치 해안에 부딪혀 부서지는 파도처럼.
성공의 물결은 좋은 소식의 형태로 나타날 수도 있다. 그것은 다른 인생 트랙으로부터 정보를 가지고 온다. 그것이 현재의 인생 트랙에서 좋은 소식으로 해석되는 것이다. 당신이 할 일은 이 가느다란 끈을 붙잡아 좋은 소식이 들려오는 인생 트랙으로 당신 자신을 끌어올리는 것이다. 이제 그 인생 트랙은 당신에게 좋은 소식만이 아니라 행운을 안겨줄 상황들도 갖추고 있을 것이다. 성공의 물결은 오고 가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다. 그러나 사실 이 물결은 전혀 움직이지 않는다. 에너지를 모으지 않기 때문에 약해지지도 않는다. 이해하기 쉽게 하려고 이 모델에 물결이라는 말을 붙인 것일 뿐이다. 앞서 말했듯이 성공의 물결은 순조로운 인생 트랙의 다발로서 가능태 공간 안에 정적으로 존재한다. 하나의 인생 트랙에서 다른 인생 트랙으로 옮겨가는 것은 바로 당신이다. 그래서 당신에게는 이 광맥이 물결처럼 보인다. 당신은 그것을 자신의 인생 안으로 들여놓음으로써 붙잡을 수도 있고 혹은 펜듈럼에 의해서 그것으로부터 멀리 실려갈 수도 있기 때문이다. 물결은 당신에게 관심이 없다. 그래서 놓치기 쉽다. 그것은 당신을 비껴 지나가서는 돌아오지 않는다. 그래서 행복의 파랑새는 잡기가 어렵다는 믿음이 널리 생겨난 것이다. 하지만 실제로는 이 물결을 타기 위해 아무런 노력도 할 필요가 없다. 그것은 오직 선택의 문제다.
삶 속에 그 물결을 맞아들이기만 하면 그것은 당신과 함께한다. 만일 파괴적인 펜듈럼의 영향에 굴복하여 그것의 부정적 에너지에 물들면 당신은 성공의 물결로부터 멀어져 갈 것이다. 이것이 사람들이 늘 하는 일이다. 우리는 우리가 가진 것을 소중하게 여기지 않는다. 그것이 사라져 버리기 전에는. 행복의 파랑새는 당신의 손바닥에서 씨앗 쪼아먹기를 꺼리지 않는다. 파랑새는 붙잡을 필요가 없다. 단지 파랑새를 쫓아버리지 않는 것만으로도 충분하고도 남는다. 이것이 선택의 자유가 지닌 가장 역설적 본질 중 하나다. 사람들은 실제로 자신을 위해 행복과 성공을 선택할 수 있다. 하지만 동시에 성공의 물결에서 멀어지게 하는 펜듈럼으로부터 자유롭지 못하다. 우리는 여기서 다시 이전 주제로 돌아간다. 선택의 자유를 얻기 위해서는 반드시 펜듈럼에 대한 종속을 거부해야 한다. 우리는 또한 우리의 것이 아닌 펜듈럼의 영향에서 자유로울 권리가 있다. 그러면 한 가지만이 남는다. 그것은 바로 이 권리를 얻을 방법을 찾는 것이다.